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켓몬 카드를 한번 사볼까 하는데요. 포켓몬 카드에서 뭐 V를 사려고 하거든요.
그러면 바로 아, 나 이 친구 지금 안 나 이 친구.
요거는 난 요거. 엄마 난 요거. 난 제 실제로 움직이는 거. 와우. 저거 나 저거.
자, 이렇게 구매해가지고 갖고 왔거든요. 뭐였더라? 이렇게 구매해서 VMAX 라이징을 갖고 왔거든요.
나 이거
한번 개봉하겠습니다.
나 먼저 개봉하겠습니다. 첫 번째. 응.
대열은 일레도리자드, 메론꿍, 꼬치고, 고릴타 V.
여기 있다.
단대기, 드라군, 쌍검컬, 쌍검킬, 소니아, 나인테일, 식스테일, 과사삭벌레, 가라트, 스코어상토, 버터플, 가르라 창파, 나, 너, 나이트, 일레즌, 소겨모, 루차볼, 트레이닝 코트, 거북손데스, 레이터, 동미러, 전지충이, 스트린더, 단지, 레풀, 턱지충이, 가디, 찌로꼬치, 아킬, 으구지, 목도리텔, 스컹쿵, 루치볼, 네오 이티오, 에이스범 V, 소겨모, 일레즌, 찌로꼬치, 파로토, 인테리올 VMAX.
안 뜯어져.
베어르, 가라르 코상호, 동미러, 볼타는 스카프, 스컹 탱크,
뭐라고? 내 거잖아. 왜? 왜?
단대기, 드레런치, 거북손손, 원디, 드래펄트, 파르빗, 가르라 마인맨, 캐터피, 풍란, 킬가르도, 방칼빙, 파르빗, 가라르 마인맨, 단단지, 에이스번, VMAX, 쏘겨몽, 일레즌, 찌루꼬치, 눈썰왕, 두랄루돈, 뮤츠의 역습, 이너킹, 눈쓰개, 방칼빙, 원트에너지, 가르라 마인공공, 강칼빙, 가라르 파우리, 드라쿤, 파르토, 사다이사 V, 단대기, 드레런치, 스컹뿡, 가득찬 양동이, 단단지, 가라르 코상호, 메론꿍, 엘레도 리자드, 꼬치조, 갸라도스, 이거 왜 여기? 쌍검길, 충지충이, 식스테일, 소니아, 동타꾼, 가디, 대여르, 턱지충이, 거북손데스, 오울털, 애시르, 루차볼, 턱지충이, 터프스타디움, 버터플, 스컹풍, 전지충이, 애시서르, 스트림더, 고릴타 V. 딱 두 개 남았습니다. 과사삭벌레, 가라르파오리, 찌로꼬치, 트레이닝 코트, 네이티오. 마지막! 제발 V 나오기를. VMAX 천만보 제발! 아, 소드 쉴드가 나오면 더 좋겠고. 네, 그 정도는 아니겠죠 뭐. 아, 하나님한테 기도. 하나님 내게 주세요. 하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거북손손, 드에런치, 파르빗, 나인테일, 가르라, 사노루군. 아, 안 나오네요. V랑 VMAX가 고릴타 V, 사다이사 V, 에이스번 VMAX, 인텔리레온 VMAX, 에이스번 V, 고릴타 V, 인텔리레온. 이게 기업이 8천이거든요. 약간 기업이 하기. 베오루! 베오루 V 나왔어요, 기업이. 대박! 와우. 펄스윙 V 나왔습니다. 펄스윙 V. 에이스번 VMAX 나왔습니다. 고릴타 VMAX 나왔습니다.
고릴라 그냥 V 나왔습니다. 그냥 V. 지아비가 니가 뭐 나왔냐면 사다이사 V 나왔습니다. 사다이사 V 있는데. 마크. 이거 뭐야? 제로브 연마. 맛있다. 마지막. 하나 더 많고요. 똑같이. 배우로 V 나왔습니다. 중복 걸렸네요. 아쉽게. 자, 이렇게. 나랑 비슷한데? 응.